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부산역 차이나타운이고, 뭐 아시아 음식, 뭐, 뭐 러시아 음식,
러시아 음식, 사마르칸트 뭐 저기 터키 음식,
뭐, 뭐 다양한 음식 다 있대요 여기.
터키 음식 없네.
그래서 어찌 보면은 해외여행 못 가는데 여기 다 해외라고 보시면 돼요.
어, 우즈베키스탄 음식.
어, 이쪽으로 가면 차이나타운이고, 어, 이쪽 쪽 이쪽 가면 텍사스 거리네요. 그리고 차이나타운 바로 옆에 마부하이, welcome이란 뜻이죠. 환영합니다. 어, 필리핀 food가 있어요. 이제
가격 차이 별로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네. 가격 보니까 필리핀 음식 치고는 비싸네.
<laughs> 그래서 필리핀에서 볼 수 없는 가격이네요, 이거. <laughs> 이렇게 있고, 음, 땅에 요렇게 마미 국수도 파네요. 이거 필리핀에서 많이 먹었는데. Kumu, kumusta, hello.
Mabuti.
야,
Welcome to Mabuhay Restaurant.
야, 예, salamat po.
Salamat.
막 이렇게 있네. 여기 sari-sari store도 운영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sari-sari store랑 adobo silog하고 pork silog 할게요.
밥은 뭐 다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
아도보 실록은 밥은 plain으로 나오거든요. 아니면 마늘밥으로 바꿔드릴까요?
그럼 전 추가해요?
아니요, 마, 이거 네, 선택이에요.
그냥 그거요? 네.
예, 저도 마늘밥 그럼 마늘밥 할게요.
저도가 마늘 할게요.
그리고 뭐 그렇게
네.
이게?
그렇게 먹을까?
산미고요?
아니면 뭐 산미구알 말고 시시그 하나 추가할래?
아, 그러세요.
시시그로. 예, 그럼 시시그 하나.
하나.
예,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dobo silog고 저는 pork silog를 주문을 했어요.
그리고 시시그
평, 어, 시시그 하나 주문했고, 평소에도 필리핀에서 많이 먹던 음식인데 이제 한국에서도 이제 필리핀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조금 신기하네요, 저는. 하고
어, 느낌 내려고 한 병 했습니다.
예, 산미구엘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느낌 한번 내보려고.
우리나라에서 보통 태국 요리나 동남아 요리 같은 거 보면 한국인이 많이 하는데 여기는 또 필리핀 현지인이 또 하고 있습니다.
오, 세부에서 오셨대요, 이거 사장님이. 제가 처음에 kumusta라고 했는데 당황하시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제 거는 이렇게 나왔고,
Pork adobo? 아, pork silog?
Pork silog, adobo, pork adobo고 나왔어요. 근데 rice가 제가 기존에 먹던 그 날리는 쌀이 아니라 좀 약간 찰기가 약간 보여요. 내가 볼 때 한국 쌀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이렇게 하고 조금 필리핀과 다른 점이 있다면은 김치를 주네요.
한국 쌀 같은데? 한국인 김치.
<laughs> 한국이 김치 없으면 안 되니까. 혹시 가게에 필리핀 사람들도 많이 와요?
네. 네, 필리핀 사람도 많이 와요.
아, 필리핀 사람들 보통 주로 뭐, 뭐 지역은 어디 쪽에서 많이 와요?
좀 양산에서도 오고, 창원에서도 오고, 서울에서도 오시는 분도 있고, 네, 서울에서도 오시는 분도 있고 다양하게 많이 와요.
어... 아, 서울에서도 여기로 와요. 아, 그렇군. 아, 필리핀 분들은 보통 지역에 루손 쪽에 많이 오시나요? 아니면 비사야 쪽이나?
음, 비사야 분들도 있고 루손 쪽에도 있고 좀 각각 나오는데 네.
아, 그 각각 뭐 지역 구분 없이 아, 필리핀 분들 다 오시네요.
네, 지역 구분 없이. 네.
시시그, 어, 시시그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여기. 여기 처음 되거든, 이렇게 되거나. 시시그랑 이렇게 나왔는데 한번 이제 먹어볼게요. 어, 진짜 오랜만에 필리핀 음식 먹네요.
한 달밖에 안 됐잖아.
두 달 정도 안 됐나?
<laughs> 챌린지 한 게 사월 십오일 아이가.
그 뭐고 깐틴에서 깐틴 일 층 문 닫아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음식 요리해 먹었거든요. 락다운 이후로. 산미구엘이 카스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산미구엘 맛있어요.
레초는 실패했고 맞지? 그 산 위에 올라가고 먹었던 거.
어, 그 존내 짰다 얘가.
그 아침에 호텔 앞에서 먹었던 시시그가 제일 맛있어. <laughs> 그거랑 철판 요리랑 그 에스엠몰 가갖고
음, 아 맞다. 아, 세부 하면은 카모테스밖에 떠오르지 않네요. 지금 저는 보홀, 카모테스.
아무튼 햄버거 많이 먹지.
근데 아, 필리핀에 대한 추억이 많습니다. 저는. 아니, 필리핀에서 먹던 그 맛 그대로인데 고기 조금 좋은 고기 쓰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락다운 때문에 오늘 연장 발표한다 했는데 지금 발표도 지금 안 나오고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 현재 사상 유례 없는 지금 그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한치 앞을 모르게 됐습니다. 아, 필리핀은 대도시보다는 좀 시골 외곽으로 가면은 오히려 난 더 좋더라.
음, 가무드스 괜찮더라 이거.
어, 그러니까
보홀 이런 데는 좀 시끄럽고 대부분.
보일도 알로하 비치 쪽이나 어 그쪽에 그렇고 그, 그, 그 외곽 안쪽으로 들어간다 해가 큰 섬으로 진짜 예쁘다.
끝에 맞지?
그. 파도가 너무 세서 놀지 못하겠던데. 그 개인적인 생각인데 도심지 외곽으로 가면 사람들 진짜 착한데 특히 공항 근처 택시 기사나 tricycle 기사들이랑 같이 한번 타면은 아, 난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거든.
일반 항인도 그렇고
그 일반하고 표본이 적어요. 표본 한 열 명 만났는데 그 열 명 가지고는 표본 따지는 건데 안에서 좋으신 분들도 많은데 아, 나는 그 마닐라 공항이나 세부 공항에서 만나는 이제 세부 공항은 나는데 마닐라 공항에서 만나는 아, 기사 드라이버들은 아, 나는 이제 그랩을 쓰지. 이제 택시를 안 타고 아예.
어디 가나 그 사기치는 한 사람 때문에.
표, 그러니까 표본은 적어요.
아홉 명이 피해보는 거죠.
만난 사람 열 명도 안 되는데 그거 가지고 그날을 판단하는데
근데 그 관광지에서 그 한 사람이 나라를 대표한다 생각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 안 하니까 문제지.
그러니까 그게 운, 운송해 주시는 드라, 택시 드라이버 기사나 뭐 그랩 기사나 이제 관광지에서 만나신 분들이 그날의 대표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표본이 적고 이 사람 일반하면 안 된다 생각하는데도 그걸로 해서 <laughs> 그날을 판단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첫인상부터 확 구기는 거지.
어, 진짜 까- 첫인상 안 좋아지면 계속 안 좋게 보이고 뭐 이러는.
특히 동남아는 그래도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먼저 간 사람 선구자들이 조심하십시오 막 이런 거 올려놓으니까 괜찮은데 원래 타지 가면 한 번 눈탱이 맞고 시작하는 게
음. 근데 그 눈탱이가
기분 나쁜 눈탱이가 있고 내가 볼 때 선진국에서 당하면 기분 나쁘고 그냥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어, 어. 지디피가 낮은 나라 우리나라보다.
큰 돈이 안 나가니까 그건 참을 수 있는데 이제 내가 우리가 믿는 선진국이라는 나라에서 당하면은 또 그게 분노감이 막 오더라고.
어. 음.
근데 우리 알면 안 당하는데 알고도 당하는 것 같아. 알면 안 당한다 하는데
알고 당해요. 그냥 그날 만난 사람이 누구냐지 중요하지. 제가 막 신경 날 세우고 해도 당해요. 음, 그래서 어쩔 수 없구나 하고 요새는 그냥 뭐 여행 가고 해요.
근데 이게
막.
그 신랑이 하는 신랑이 해가지고 천 원, 이천 원 싸게 하는 것보다 그냥
에너지 소모하는 것도 싫고.
서로 서로 편하게 하려고 그냥.
그리고 요새는 좀 어떤 느낌이냐면은 제 친구 중에 tricycle 기사랑 택시 기사 드라이버가 있어요. 뭐 어떻게 해서 제가 촬영하면서 친해진 친구들이고 연락도 하고 막 술도 먹고 했는데, 아 이게 백 페소 이백 페소 하는 이유는 있더라고요. 그게 막 그게 나쁜 건데 요새는 그래서 막, 막, 막 이분들 이걸로 해서 애들 밥 맛있는 거 하나 더 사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으로 해서 그냥 주기도 해요. 그냥 그 기분 나쁘면 안 주고 그냥 그 <laughs> 기분 그날 기분에 따라서 막 하는데 막. 근데 진짜 놀랬던 게 마스바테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레촌 돼지 새끼 돼지 한 마리 통으로 해서 굽고 학교에서 이제 먹는데 아저씨가 선교사 아저씨가 애들한테 먹으라고 학교 애들 먹으라고 기부를 했어. 레촌을 음. 돼지 한 마리 굽는 거 요리하고 막 해서 그 얼마인 줄 아나?
몰라?
오천 페소 십만 원. 시, 어, 돼지 한 마리 통으로 잡아가지고 그래서 노동력도 손으로 이제 이렇게 막 돌리대 해서 굽고 하는데 그 오천 페소에 해서 애들 다 먹더라 밥이랑 해서.
돼지 한 마리가?
나 그게 너무 필리핀에 살면서도 그 영상을 보는데 신기하던. 필리핀에 대해서 안다고 말을 못 하겠대. 그거 보고 나서 아 이런 물가도 있구나.
차이나타운 이런 생각하면 인천만 생각하는데 부산도 있고 세계 속의 부산입니다.
음. 근데 이게 저, 이게 저 같은 경우는 필리핀 살다 오고 이렇게 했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진짜 한국인은 한국 음식 입맛에 맞고 이제 이거는 이제 경험 경험 삼아 오는 거 하고 뭐 그래요.
아, 뭐 그거는 뭐.
뭐 그래서 만약에 이거 보고 왔는데 <laughs> 실망하는 건 저는 뭐 저는 모릅니다.
근데 이게
호기심에 와서 호기심에 중국 음식도 먹고 호기심에 이런 다양한 음식 먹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싶다.
그냥 문화를 먹는 거지 뭐.
음. 어, 음식의 스타일은 보통 기본적으로 필리핀에서 먹는 깐틴에 가까운 스타일, 깐틴에서 해주는.
여기 한번 초량 거리 한번 돌아보고.
어, 어, 이제 먹고 이제 소화도 시킬 겸 이제 거리 한번 촬영하면서 마무리할게요.